아, 아, 예, 예. 보시면 됩니다. 거기 앉아서 읽으실 때 그러면 이정숙 여사님 이쪽으로 조금 자리를 옮기시죠. 예.
네가 열로 와.
아, 이 화면을 모니터를 중심으로, 예.
예.
그렇게 해서 같이 보시고. 음. 지금 두 번째 시간에는 불신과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불신은 뭐예요? 불신.
믿지 않는
예, 믿지 않는 게 불신이고, 확신은 뭐죠?
확실하게 믿는.
확실한.
예, 믿기는 믿어도 어정쩡하게 믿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죽기 살기로 믿는 거예요.
확실하게
나는 좀 뭐 이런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나는 목에 무엇이 들어와도 절대로 이 믿는 것을 포기하거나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게 확신이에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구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초계같이 안개같이 다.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와 죽음까지도 극복하면서 그들이 가진 확신, 믿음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렇지.
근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이정숙 사모님 믿을만 합니까? 불안합니까? 좀 불안하죠. 믿었던 친구가 나를 배신하고 뒤통수 때리고 돈 떼먹고 달아나요.
울었어요.
믿었던 거래소 사장님이 부도를 내고 달아나요. 심지어는 가족까지도요. 형제지간인도요. 믿을 사람이 없어요. 조금만 불리하다 싶으면 그냥 가차없이 갈라섭니다.
돌아서고.
자, 우리가 과연 무엇을 믿어, 믿고 무엇을 믿지 말아야 할까? 오늘 이 짤막한 말씀을 메시지를 통해서 한번, 자, 일 번부터 그럼 우리 이정숙 저 여사님부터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안 보여가지고요.
크게.
예, 예,
가까이 가시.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자.
크게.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자.
예, 예.
나는 남의 말을 대체적으로 잘 믿는가? 아니면 잘 믿지 않는 편인가? 이 세상에는 보고 들어도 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보거나 만지지 않아도 잘 믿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가 만물을 대할 때 인간의 유한한 상식으로 접근하면 믿을 만한 것보다는 믿지 못할 것이 더 많다. 왜냐하면 사람은 유한한 존재로서 할 수 있는 것보다는 할 수 없는 게 더 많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고정관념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세상 만물을 바라본다면 완전히 다른 세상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기 때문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순애 집사님 이 번 읽어주실래요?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을 믿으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들은 것에 기초한 사실에 의해 믿으라고 하시지 않고 비록 보거나 듣지는 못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의해 믿으라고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진정한 믿음의 본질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그분의 나라와 그분과의 관련된 영적 사물들은 인간의 생각과 이해력의 범주를 벗어나 영역 밖에 있다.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 이 장 구 절. 그러므로 인간의 상식과 관념으로 하나님의 존재 여부를 판가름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히브리 십일 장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보자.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내가 보지 못하고 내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그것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내가 입증하는 게 참된 믿음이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고린도서 이 장 구 절, 이거는 제가 좀 못한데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삼 번 우리 신영은 장로님 좀 읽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장로님, 저 글 보이세요?
아, 그러면 우리 자, 이정희 집사님 삼 번 읽어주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려 하지 않고 그저 눈에 보이는 것 믿으려 하니 안타까울 뿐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을 한번 어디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
그러면 믿을게요. 그런 자들은 이렇게 반문해보자. 그러면 당신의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봤나요? 아니요. 그러면 그분들이 계셨던 것을 어떻게 믿나요? 그거야 할아버지 아버지가 계신 것을 보면 알 게 아니에요. 다시 하나 더 물어보자. 당신은 바람과 공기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 안 믿겠네요? 에이, 그거야 나뭇가지나 깃발이 흔들리고 숨을 쉬는 것으로 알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단지 눈에 보이지 않으니 못 믿겠다는 말은 그 얼마나 앞뒤가 맞, 맞지 않은 궤변이요? 억측이라는 것을 금방 드러나게 된다.
예, 감사합니다. 사 번 우리 이석진 장로님 읽어주십시오.
그런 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자. 당신은 한낮에 타오르는 태양을 바라볼 수 있나요? 그러면 아니요. 눈이 부셔서 도저히 못 쳐다봐요. 라고 대답할 것이다. 그게 바로 무지몽매한 인간의 한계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태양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는 벌레만도 못한 인간이 어디 감히 태양빛보다 천배 만배 더 밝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 수 있겠는가? 그러니 어찌 보면 크신 하나님의 능력과 존재 자체를 믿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시편에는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를 향하여 어리석은 자라고 하였다.
예, 시편 십사 편 일 절에는 그런 말씀이 있죠. 어리석은 자는 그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다, 그 말입니다. 자, 오 번 우리 이정숙 사님 한 번 더 읽어주실까요?
또 일어서야 되나?
아니, 뭐, 앉아서, 앉아서 편하게.
안 보이니까 가까이 가.
안 보여요.
아니, 안 보이니까.
아, 예, 그럼 가까이 오십시오.
그래 가까이 가니. 더 가까이 가세요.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우리의 생각과 상식에 기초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기초하고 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부활을 불신하는 제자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와 같이 우리가 불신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 의심과 불신투성일 뿐이다. 그러나 믿음과 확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그분의 사랑과 존재하심을 드러내고 있다.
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나 자신이
나 자신이 지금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아버지시요 나는 그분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분명하고 더 확실한 증거가 또 어디에 있겠는가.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순애 집사님 마지막 육 번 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아, 아니?
아니, 맞아요.
<laughs> 잘못 들었습니다.
맞아요. 아, 읽으세요. 읽으세요. 괜찮아요.
제가 제가 그냥 읽을게요.
그냥, 예, 읽으세요. 아무나 읽으시면 돼요. 예.
<laughs> 그러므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불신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확신하고 신뢰하든지는 사실상 백지 한 장 차이인 것처럼 사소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으나 그 결과는 하늘과 땅처럼 엄청난 차이가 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를 주셨다. 우리가 조금만 눈을 크게 떠서 이 세상의 천지 만물을 바라보면 그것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사랑을 입증해 줄 것이다. 왜냐하면 이 모든 천지 만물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기르시고 돌보시기 때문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부인할 수 없으며 불신해서도 안 된다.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죄를 회개하고 당신 앞에 나오는 자들을 받아주시는 이 은혜의 기간에 그분 앞에 나와서 그분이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크고 놀라운 구원을 길이 길이 받아 누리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기원하는 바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침에 우리가 아침 예배를 드리고 아침 산책 운동을 했죠.
네.
예, 무엇을 보셨어요?
달맞이 꽃이요.
예, 달맞이 꽃을 보면서 뭘 느끼셨습니까? 자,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오늘날 엄청나게 발달한 우주세계를 정복한다고 깝죽거리는 이 인간의 과학기술로도 달맞이 꽃 한 송이 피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임파서블. 불가능. 하나, 사람의 힘으로는 잡초 풀 한 포기 하나 탄생시킬 수가 없어요.
전부 이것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지키시고 기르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온 우주 만물이 존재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이정숙 여사님께서 오늘 읽으시면서 예, 눈물을 글썽거리셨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계신 가장 확실한 존재, 내가 지금 있다는 존재예요. 이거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육신의 부모님께서 나를 낳으셨지만은 생명의 기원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아버지와 어머니는 나를 낳으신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부부간에 아무리 부부 생활해도 임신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을 만한 증거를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 백만 가지를 눈만 뜨면 전부 하나님의 역사예요. 근데 이렇게 분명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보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어, 어제 우리가 그 재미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경상도 그 방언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너 이거 보면 알겠지?
어디에?
이거 믿겠지? 이건 내가 한 일이야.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러면 은혜에?
어디에?
아, 야, 그러지 말고 이제 조금만 마음을 열고 눈을 크게 뜨고 믿어라. 언제?
언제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까 마지막 읽은 말씀 은혜의 기간을 또 주셨어요. 은혜의 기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무지몽매한 어리석음과 죄악을 지었을지라도 그분 앞에 나오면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기간이 은혜의 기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를 통해서, 내 가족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사랑으로 호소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부르짖으시죠. 어찌 죽고자 하느냐? 어찌 죽고자 하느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분명하게 살 길을 마련해 놓았는데 어찌 죽고자, 죽을 길을 선택하고자 하느냐? 죽지 말고 내 앞에 나와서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호소하십니다. 하나님의 호소에는 그분의 눈물이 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자식을 키워보셨겠지만 자식을 염려하는 부모의 마음은 이 세상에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해요. 그들은 혹시 이럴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아멘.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기고. 여러분, 우리가 어디 쇼핑을 가거나 누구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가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디에다 씁니까?
급하면 이렇게.
손바닥에다 쓰잖아. 이거 보면 뭐 절대로 잊어버릴 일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당신의 손바닥에 새기셨다고 했어요. 이정숙.
아멘. <laughs>
하나님께서 매일 이거 보시면서 사랑하는 내 딸아, 빨리 내 품에 돌아오너라.
아멘.
이, 순, 애. 심지어는 그분은 우리의 머리카락 개수까지 다 세고 계신다 그랬어요. 이것은 무엇을 표현하는 말입니까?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그런 표현이에요.
아멘.
이 세상에 칠십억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우리는요, 맨투맨의 관계예요. 그분은 이 지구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를 기억하시고 이름을 새기시고 염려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했어요. 귀를.
아멘.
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뭐 우리 흔히들 하는 말로 권력기관에 높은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저 억울한 거 좀 도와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하면 누가 신경이라도 씁니까?
음.
예, 연출이 있어야 그것도 아는 사람이 누가 좀 이렇게, 응?
돈도 갖다 줘야 돼.
예, 돈 갖다 바치고 백을 써야 조금 말빨이 먹힐라나. 근데 온 우주를 통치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요, 귀를 기울이신다고 그래서 아, 저놈이 내게 뭐라고 기도하는 거야. 지극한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는 미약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이제 우리가 아, 동영상 하나를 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한 스님께서 억울하게 뭐 자기가 죄를 지었는지 모함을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감옥에 갇혀가지고 수행생활을 하는데 그 돌보던 그 군, 군인으로서 돌보던 뭐, 뭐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요?
아버지는 영천 죽림사의 주지스님이셨고 그의 형은 영천 은해사의 불교학교에 다녔습니다.
목사님은 어렸을 적부터 독경 소리와 범종 소리를 들으며
좀 키워, 키우는 거, 키우는 거.
키를 더 켜, 켜드릴까요?
자라셨고 달 밝은 밤이면 아버지와 스님들 그리고 가족들이 모여
아, 키우세요. 아니, 화면, 화면 확대 안 돼?
화면이,
탑돌이를 하며 염불을 외고 합장하며 뒤를 쫓았습니다.
좀 더 밀어 올려가지고 X자 누르면 되죠.
그 당시 목사님은 그렇게 하는
음, 오케이.
네, 됐죠?
이유도 의미도 몰랐지만 그저 단란하고 평화로워 보였다고 합니다.
예, 예. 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목사님의 가정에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막내 동생 출산 후 산후조리를 잘못해 큰 병이 들어 대구 동산병원에 다니시고 한의원을 포함 몸에 좋다는 것은 다 해보셨지만 가사만 탕진하시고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 후 토지개혁 실시로 가세는 완전히 기울어졌고 설상가상으로 그의 아버지마저 어느 날 식사 중에 피를 토하고 유언도 없이 돌아가셔서 목사님은 정신을 차릴 겨를도 없이 많은 난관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영락없이 고아가 된 목사님과 그의 동생은 아버지와 친분이 있던 선이 있으니 도와주어 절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하루 일과는 고되고 혹독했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법당에 향을 꽂으면 아침의 불이 시작되었고 이렇게 시작된 하루 일과는 일과 청소, 잔심부름, 공양 준비, 염불, 불교의식 등 끝없이 이어지는 일들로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한 끼에 한 호흡으로 지은 밥으로 하루 세 끼니를 나누어 먹어야 했기에 한참 잘 먹어야 하는 나이에 목사님과 그의 동생은 굶주림으로 인해 고통과 힘겨움의 나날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이 보고 싶을 땐 눈물이 수없이 흘러나왔고 서러움을 떨쳐버릴 곳도 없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러던 중 세상 공부를 좀 더 하고 오라는 스님의 배려로 대구로 나와 고등국민학교에 입학하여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고 고입 검정고시에 합격하여 대구상고를 마쳤습니다. 가까운 경북대 수학과에 진학하여 어려운 처지를 아는 분들의 도움으로 대구시 장학생으로 선정되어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르바이트를 빠지지 않고 다니며 어렵게 대학을 마치고 군대에 입대해 천구백구십육 년에 전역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경북 울진의 산간오지에서 승려 생활을 하던 중 교사 자격이 있던 목사님에게 울진중학교 성진분교 주민들이 아이들의 선생님으로 와달라고 간청하였고 목사님은 그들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 그곳에서 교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여름 울진의 한 교회에서 수련회 장소로 교실을 빌려달라는 요청으로 그들에게 편의를 제공했는데 그들은 몹시 고마워하며 목사님을 점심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목사님이신 권찬수 목사님은 당시 교사였던 김성화 목사님을 바라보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기서 말하는 김성호 목사님 스님이에요, 스님 지금.
음,
선생님, 제가 느끼기엔 선생님께선 예수님을 믿게 될 것이고 목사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선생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음,
그러자 김성화 목사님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목사님, 헛수고 마십시오. 나는 뱃속에서부터 부처를 섬기는 중입니다.
그러자 다시 권찬수 목사님은 개의치 않고 기도하겠다며 답했고, 이에 김성화 목사님은 자신을 조롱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화가 잔뜩 났고 그에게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목사님, 나도 목사님이 머리 깎고 중이 되게 불공드리겠습니다. 어디 누가 이기나 함 해봅시다.
돌이켜보면 목사님이 생각하기에 그때부터가 주님이 자신을 향하신 역사의 시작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목사님은 불교계에서 인정받는 승려가 되었고 대한불교 정토종 교육국장과 포교국장을 역임했습니다.
정토정.
전 세계 불교 국가를 두루 다니며 신라와 고려의 흥망기에 융성했던 불교가 다시 이 나라에 흥망해야 나라가 번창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불교가 기독교에 밀려서 쇠퇴하고 있는 것은 불교 승려들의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라 생각해 불교대학 설립을 강력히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는 불교학교 설립을 위해 불교계의 유명 인사들의 도움을 받아 십억 원의 토지를 기증받고 일본 불교에서 십억 원의 기부 약속도 받아내었습니다. 불교대학 학생이 머리도 기르고 평상복을 입도록 하며 의식 때만 법복을 입도록 해 젊은이들의 관심이 유발되고 현실적이고 적극적인 포교를 통한 교세 확장을 장담했습니다. 일 년에 일천 명의 승려를 배출하면 극성스러운 기독교를 물리칠 것이라는 자신감으로 현판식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 그는 교단 내부의 정치적 역학관계 악화로 교도소에 수감되게 되었고 대학 설립은 수포로 돌아갔으며 거금의 시주를 약속했었던 대기업 회장 역시 부도로 수감되고 말았습니다.
어, 어,
돌이켜보면 이 역시 불교의 포교를 막으신 하나님의 역사로 생각되어졌습니다. 교도소에서의 생활은 염불과 참선 불경 공부로 일관되었습니다. 그는 도서관에 있는 화엄경, 법화경, 승엄경, 원각경 등을 빌려보았습니다. 도서 대출은 군 복무 중인 경비교도대원이 맡아보고 있는데 가끔씩 내가 대출 신청한 책은 없고 기드온협회가 발간한 신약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나는 그 대원에게 화를 내었지만 그 교도대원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불경은 대출되어 없어서 심심하실까봐 성경을 가지고 왔으니 한번 읽어보세요. 스님, 저도 대학생이니 전에 대학 강의를 하셨던 스님의 꾸중은 교수님의 꾸중이라 생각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 수억 인구가 믿는 기독교에도 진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제대합니다. 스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 당시 목사님은 괘씸하기도 하고 기독교인은 정말 지독하다는 생각과 함께 자신 같은 골수 불교 스님에게도 전도를 하는 그들의 열의가 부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무언가에 홀린 듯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점점 빠져들었고 말로 못할 큰 충격에 놀라고 말았습니다. 마치 고압전류에 감전된 듯 온몸이 뻑뻑해졌습니다. 성경에는 평소 그렇게 알고자 희원했던 생로병사 문제가 너무나도 쉽게 그리고 분명하게 풀려져 쓰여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무한한 감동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고 자신의 불교신앙과의 갈등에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옛날 인도의 한 젊은 과부가 애통함에 울부짖을 때 부처는 그 사유를 물었고 과부는 병중에 외아들을 살려달라 애원했습니다. 석가모니는 한 번도 사람이 죽은 일이 없는 집에 쌀 한 줌을 얻어다 죽을 끓여 먹이면 살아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쌀을 구하러 간 과부는 오후 늦게 빈손으로 돌아와 부처에게 사람이 한 번도 죽은 적이 없는 집을 찾지 못했다고 고했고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매여, 생자필멸이라. 사람이 나면 반드시 죽는 것이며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없어지니 무엇을 슬퍼하냐.
이와 같이 해결이나 변화보다는 순리적 사실에 자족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처방은 전혀 달랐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따르면 나인성 과부의 애통함을 보시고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 불교와 기독교의 근본적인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같은 과부 아들의 죽음 앞에 부처는 죽음을 숙명으로 수용하는 인간 한계를 드러내지만 예수는 생명을 얻는 기쁨을 맛보게 했습니다. 여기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에게 참 진리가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는 인간 생사와 복의 문제만 제시할 뿐 해답을 주지 못했고 예수님은 인간 생사와 복의 문제뿐 아니라 그의 해답도 열어주셨습니다. 그는 이 진리를 깨달았지만 차마 개종의 길로 들어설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이종단의 지도자 위치에 있었고 수십만 신도들과 승려들이 따르는 것을 생각할 때 그럴 수는 없었으며 차마 부모님까지도 배반하는 결단을 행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일 그는 형기를 마치고 달성군에 있는 장수사에 몸을 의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한 후였기에 번뇌와 고뇌에 몸부림쳤습니다. 한편 자신의 불교 공부가 부족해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닌가에 여기저기 다니며 공부를 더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순천 송광사를 찾아가던 중에 교사 시절 동료였던 무신론자 은두기 선생을 찾아가 답답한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였는데 은두기 선생은 이렇게 답해 주었습니다.
혜경 스님, 송광사에 가도 그 번뇌는 사라지지 않지요. 기독교 복음은 한 번 들어오면 좀처럼 버리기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돌아서려거든 조금이라도 젊을 때 돌아서세요.
김성화 목사님은 마음이 가벼워졌고 그때 드디어 용단을 내려 개종키로 결심하였습니다. 자신의 인생 삼분의 일을 달려가다 개종하기까지는 말 못할 아픔이 컸지만 그것은 목사님에게 자신에 대한 양심의 해방이자 자유를 찾은 획기적 결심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수요예배에 처음 참석했습니다. 그는 찬송가를 부르며 하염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마음은 날아갈 듯 가벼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지체할 것 없이 신학대학원에 진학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동안의 삶을 참회하는 뜻으로 불교의 비진리성과 개종경의를 밝히는 극락의 불나비, 나는 예수를 이렇게 믿게 되었다 등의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는 수많은 믿지 않는 이들에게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내가 이 간증을 쓰는 것은 바른 진리를 전하지 못하고 거짓된 도를 정해왔기에 그것을 밝히려는 것이며 글을 읽는 많은 사람들이 참 진리인 예수께 돌아오게 하고픈 마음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이 우리의 답을 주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배운 사람이네요.
자, 더 이상의 설명을 제가 드리지 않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예수님, 그분만이 우리의 답입니다. 아, 오늘 부족한 말씀을 마치고 또 오후, 장로님 오후 두 시에 할까요?
예.
두 시에 삼 회 또 미니 짤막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